10월 14일 인공지능 아나운서가 읽어드리는 남도일보 뉴스입니다. 광주광역시 북구는 초등학교 인근 인도가 없는 통학로 이면도로에 교통안전시설물을 설치하고 보행폭만큼 색을 칠하는 그린로드를 조성하여 안전한 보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초로구산어린이재단 광주아동옹호센터 등 8개 기관과 함께 아동이 안전한 마을 만들기 그린로드 대장정 업무 협약을 맺고 용주초등학교 인근 통학로를 시작으로 그린로드를 조성할 예정입니다. 지난해 광주시의 시민 정책마켓에서 선정된 그린로드 대장정은 아동 친화적인 보행로를 조성해 통학 아동의 교통사고 예방에 기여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이번 협약에는 북부경찰서, 도로교통공단 광주전남지부, TBN 광주교통방송, 용주초등학교, 용주초등학교 학부모회, 용봉동주민자치위원회, 용봉보물터 등 교통유관기관과 단체도 참여했습니다. 협약에 참여한 기관단체는 아동교통안전정보교류 및 민관협력 모델 개발, 아동교통안전 옹호체계 구축, 교통안전 환경 조성 및 인식 확산 홍보 등의 활동을 펼칩니다. 광주만의 역동성과 창조성을 패션을 통해 선보이는 장이 새롭게 마련됩니다. 올해 첫 선보이는 광주 패션위크 2020이 오는 28일 영상으로 공개됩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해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이번 패션위크는 신진 디자이너들의 작품을 패션 필름과 디지털 런웨이를 결합한 새로운 방식의 영상으로 제작해 오는 28일 오후 6시 30분 공식 페이지를 통해 공개됩니다. 오는 14일에는 광주 패션위크 참여팀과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를 미리 공개합니다. 올해 첫 선을 보이는 광주 패션위크는 지역 신진 디자이너의 브랜드를 알리고 한국을 대표하는 패션 디자이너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회의 장을 마련하는 로컬 프로젝트입니다. 그동안 패션위크는 한 아세안 패션위크를 비롯해 서울, 대구, 부산, 대전 등 각 지역을 대표하는 패션 페스티벌이 진행됐었지만 광주는 전무한 상태였습니다. 제1회 광주 패션위크에는 전국대학생 패션연합회 오프, 광주지부, COO, 다정, 웨라이트, 라쇼, 리프로젝트 패션학원 등 총 6팀의 신진 디자이너가 참여했습니다. 광주 금남로의 옛전남도청은 5.18 광주민주화운동에 살아있는 현장입니다. 광주를 대표하는 상징적 공간인 옛전남도청의 광주의 빛이 비춰집니다. 14일부터 18일까지 열리는 광주 미디어아트 페스티벌 기간에 오후 7시부터 10시 30분까지 30분 단위로 광주와 한국을 대표하는 미디어 아티스트들의 작품을 건물 정면부 외벽에 투사합니다. 투사할 작품은 모두 3작품으로 임용현 작가의 5.18 광주민주화운동과 하석준이 광주의 사랑과 자연, 데이터 플러스 예술팀의 광주의 빛입니다. 작품 투사 시간에 옛전남도청을 찾거나 인근을 지날 경우 광주의 이야기, 광주 사람, 광주의 미래를 감상하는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50여일 만에 사회적 거리두기가 1단계로 완화되면서 광주 지역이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학교와 도서관, 복지시설 등 공공시설이 속속 재개관하면서 사람들로 북적거렸고 덩달아 식당과 카페를 찾는 손님도 늘어나면서 상인들의 얼굴에도 오랜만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초등학교 등굣길은 학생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학생들은 마스크를 쓴 채 친구들과 오랜만에 인사를 나눴고 선생님들은 제자들에게 안부를 묻는 등 일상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일부 공공도서관에도 공부와 독서하려는 시민들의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 인원 제한이 완화된 지역 대형 학원들도 취업준비생들로 북적거렸습니다. 학원가 일대 식당과 카페 등도 손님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광주 빛고을노인건강타운은 8개월 만에 야외 체육시설을 개방했습니다. 어르신들은 아침부터 게이트볼과 산책 등을 즐기는 등 모처럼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전남 해남군과 진도군 사이에 있는 마로 해역의 양식어민들 간 바다 영토 분쟁이 일단 해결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전국 최대 규모의 김 양식장을 놓고 40년 가까이 극심한 갈등을 빚어온 양측 어민들이 극적인 합의를 이뤄냈습니다. 양측 어민들은 합의 과정에서 대법원 판결 결과에 승복하고 판결 전까지 현재 사용 중인 해남 측에서 양식어장에 대한 계약을 체결하도록 했습니다. 대법원 판결까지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지만 양측 어민들의 갈등이 사실상 마침표를 찍게 됐다는 평가입니다. 일각에서는 이웃사촌처럼 지내온 양측 어민 간의 화합과 상처 치유를 위해 각 지자체의 관심과 노력이 절실하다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상 인공지능 아나운서가 읽어주는 남도일보 뉴스였습니다.
남도의 눈으로 새로운 남도를 봅니다. 남도의 창으로 더 큰 세상을 봅니다. 깊이 있는 생각으로 흔들림 없이 시대의 아침을 열어온 남도일보. 균형 잡힌 시선으로 여론을 주도하고 올곧은 신념으로 시대를 대변하는 뉴 저널리즘. 지역민과 함께하는 참다운 뉴스미디어. 중흥미디어 그룹 남도일보.